안녕하세요, 천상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보창신 염라 갑옷을 강화하는 영상입니다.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케르베로스를 장착하면 파울 롭타이트 확률이 3% 증가한다고 하는데요. 그런 김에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아, 실패했네요. 역시 처음에 붙는 거는 말이 안 되긴 하죠. 바로 두 번째 갈게요. 아, 또 실패했죠? 이제 세 번째 갑니다. 와, 3연속 실패. 자, 당연하죠. 10강이니까. 갑니다. 4연속. 와, 이거 5개 더 리필 해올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일단 5개를 더 리필해왔는데요. 바로 빠꾸 없이 가보겠습니다. 실패. 이젠 붙어야지, 이제는. 실패. 와, 이거 아닌 것 같은데, 좀. 와, 다 실패했네요, 이게. 자, 또 5개 리필해왔습니다. 이번엔 진짜 붙어야 되는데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제발 붙어라. 오! 와, 12! 야, 대박이다. 성공해도 10일이나 생각했는데 10일이나 뜨다니. <laughs> 자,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바로 육성 목걸이 지릅니다. 네, 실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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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성공. 근데 하나밖에 안 붙었네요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